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내일장 뭐 살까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 나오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와 함께 포인트 전략까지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시장 보합권에서 등락을 달리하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최근의 분위기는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 수가 많고요. 그리고 변동성이 커진 가운데 가는 종목들만 계속 가버리는 극도 부익부 빈익빈 장세, 그리고 변동성이 큰 종목장, 이런 흐름이 계속 되풀이되고 있죠. 자, 코스피 시장 닉스는 1.8% 올라오지만 전자는 1.3% 빠지는 등 엇갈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현대차와 기아 지난 금요일장에서는 현대모비스가 승계구도 관련해가지고 현대차에서 공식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 자체가 나타났었죠. 승계구도에 좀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몽구 루머, 결국은 뭐 사망을 했다 뭐 이런 사망설이었죠. 사실무근 공시 사망설, 사실무근 공시가 나왔고, 현대모비스와 현대글로비스 급등을 했지만 오늘 재차 하락하는 모습이고, 모비스, 글로비스 결국 승계구도 키를 쥐고 있는 종목들이죠. 반면 현대차 인도법인 상장 그와 관련돼 가지고 기업가치가 최하 18%에서 많게는 29.9%, 30%까지 올라올 수 있다. 분석이 오늘 신고가 새로 썼고, 현대차 올라가면 기아 따라간다고 말씀드렸죠. 기아 마찬가지로 3.2% 동반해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를 제외하고는 뭐 상승 하락 뭐 다소 엇갈리는 모습 계속 되풀이되고 있고, 하락 종목수가 좀 더 많죠. 자, 코스닥 다를까요? 별반 다르지 않죠. 알테오젠 가는 종목들이 계속 가는 모습이고, 오늘은 모처럼 IT 소부장에 좀 순환매가 돌아와요. 순환매가 돌아오지만 크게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사실 미코가 13% 지금 올라오고 있고, 미코가 13% 올라오고 있고, 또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 유리기판으로 올라오는 거죠. 오늘은 유리기판으로 올라오는 거고, 나머지 뭐 상승 하락 다소 엇갈리는 가운데 리노공업이 재차 좀 힘을 내고 있습니다. 1분기 실적 잘 나왔거든요. 그때 이후에 신고가를 썼고, 최근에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가는 모습 나올 수 있으니 관심 종목으로 체크. 다만 올라갈 때 4% 올라갈 때 쫓아 살 필요는 없겠죠. 최근의 특징이죠. 테크는 쫓아가면 꼭 뒤통수 맞죠. 현대차, 기아 올라왔기 때문에 부품주들이 최근에 계속 가는 흐름이고, SL, 화신, 성우하이텍 3대장을 중심으로 코리아 FT 이 친구는 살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이브리드죠. 재차 금요일장에 이어서 오늘도 7.4% 튀어버립니다. 즉 그 안에서 핵심적인 종목들 중심으로 우리가 대응하는 게 유리해요.
국방부 장관이 지금 루마니아, 폴란드 지금 방문 출국을 했죠. 그와 함께 관련된 모멘텀 같이 나오고 있고, 또 현대 로템, K고속철 수출 관련된 또 긍정적인 소식 이런 부분도 같이 나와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흐름 자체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수출 외교 효과, 윤 대통령과 우즈베키스탄 대통령 임석한 가운데 우즈베키스탄의 시속 250km급 고속철 7량 한 편성 총 42량 공급 정비계약 유지보수 하면서 2,700억 규모 계약 맺었죠. 금액이 엄청나게 크기보다는 그 유의미한 이런 수출 성과, 고속철 수출 성과, 이를 통해서 확실하게 이제 이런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추가적으로 이제 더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이 같이 모아지고 있고, 또 방산 모멘텀도 같이 받고 있는 거죠. 이쪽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중심으로 1분기 실적 쇼크였지만 2분기로 인도가 지연이 된 부분이니까 이런 것들도 계속 살 수 있는 거죠. 계속 체크했고, 2분기 실적에 대한 다크호스가 될 수 있는 쪽으로 방산 쪽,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경 나가서도 지난주 제가 목요일날 같이 점검을 해봤죠. 화목한 소통에서도 체크를 했었고, 3.94 올라오는데 눌림시 매입 관점에서 급하게 살 필요 없어요. 어차피 실적 나올 때까지 시간도 필요하고 또 모멘텀 플레이 가능하니까요. 자동차 부품, 방산, 그리고 오늘은 IT 소부장 중에서 유리기판 쪽으로 일부, 반면 많이 올라갔었던 화장품 쪽은 일부 좀 차익 실현 나오는 반면 그동안 못 올랐었던 청담 글로벌 등 이제는 중국 쪽까지 올라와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주가는 그동안 못 갔었던 친구가 유독 강하게 뽑아버립니다. 중국 홍콩 매출 비중이 98%가 넘어가니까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종목은 아닌데 못 갔었던 종목들을 키 맞추기가 지금 가파르게 나와버려요. 그러면 이 안에서 순환매 돈다고 보고 토니모리, 그렇죠? VT, 아이패밀리 SC, 실리콘투 이러한 종목을 중심으로는 오늘 빠질 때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알테오젠 가는 친구는 계속 가버리죠. 바이오 쪽에서 대장 조정시 매수 관점. 그러면 유한양행 이 친구도 상승한 종목은 지지 확인하는 거 보고 지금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살 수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각 섹터의 가장 대표적인 종목들 중심으로 대응하자는 얘기예요. 화장품 체크했고, 바이오 쪽에서는 유한양행과 알테오젠이 대장있고, 삼천당제약도 최근에 다시 좀 움직이는 모습인데 이쪽은 약간 찬티와 안티가 극명하게 대립하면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가는 종목 중심으로, 확률이 높은 종목 중심으로 줄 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삼천당제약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대로 홀딩 계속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장품 올라가면서 에스테틱, APR과 클래시스 체크했죠. 클래시스, 그죠? 신고가 경신한 이후에 좀 쉬어가는 부분이죠. 그러면 쉬어갈 때 다시 사면 되겠죠. 클래시스, APR 마찬가지. 쉬어갈 때 모아가자. 콘텐츠 웹툰 쪽에서는 네이버 웹툰 관련해가지고 MBT Y랩이거든요. 결국 또 6월 상장 이슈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은 그냥 조용할 때 대응하면 됩니다. 다만 거래량은 많은 편은 아니에요. 사실은 뭐 MBT 같은 경우도 48,000주에 불과하기 때문에 많은 종목은 아닌데 오히려 조용할 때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MBT보다는 최근에 Y랩이 좀 더 탄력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Y랩에 줄을 서는 것, 둘 중에 하나를 꼭 사야 된다면 그 부분이 제 개인적인 선호하고 좀 맞네요. 자, 관련된 내용 체크를 했고, 엔터 쪽에서도 저는 하이브를 중심으로 2분기 실적 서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미국 걸그룹이죠. 캐츠아이 관련된 데뷔 일자 자체가 지금 나왔습니다. 캐츠아이. 그와 관련돼서는 제가 제 텔레 채널 여기서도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브 미 걸그룹 캐츠아이 28일날 데뷔한다. 오히려 쉬어가고 있을 때 관심 가져볼 수 있겠죠. 이에 따른 기대감 자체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초기 뭐 이런 데이터 나오면서 multiple이 re-rating 될 수 있을지 이 여부를 좀 체크해보면 될 것 같고, 꼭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으로부터 한 11일, 2주도 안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뭐 event driven 관점에서도 관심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터 쪽은 개인적으로는 2분기 실적 바라보면서 좀 중기적으로 접근 이런 부분도 유효하다고 생각을 해요. 게임 쪽은 패스하고요. 이쪽도 여행항공, 면세 카지노 이런 쪽도 최근에 화장품에 밀렸죠. 음식료 고민할 필요 없죠. 최근에 농심, 삼양식품, 빙그레, 기존의 삼양식품, 빙그레 투탑에서 농심까지 이제는 같이 끼워야 돼요. 이 친구는 지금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신고가지만 지금 현재 월봉, 주봉상 오랜 기간 하락했었던 부분을 뚫고 새로운 영역이 지금 들어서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양식품처럼 넘사까지는 아니지만 좀 따라갈 수 있다는 부분에서 농심도 지금 이제 신고가 경신했기 때문에 지금 좀 관심을 가지고 계속 트레이딩 접근할 수 있는 거죠. 농심. 그 외 딴에서도 보면 최근에 수출 모멘텀 있는 종목들 최근에 막걸리까지도 계속 돌아가면서 올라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그 안에서 순환매 이런 것들은 계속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 종목들 중심으로 좀 체크를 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LIG 넥스원, 현대로템 이쪽에서는 3대장이죠. 그 부분을 중심으로는 조정시 매수 관점 그리고 자동차 부품 쪽 코리아 FT 지난주 계속 점검을 했었는데 오늘 7% 올라오네요. 그대로 홀딩. 세방전지도 마찬가지. 자, 종목 중심으로 쭉 관련 가장 각 섹터의 대표적인 종목들, 그리고 2분기 실적 이 부분이 잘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같이 체크를 해봤습니다. 즉 실적이 잘 나올 수 있는 섹터 중에서 그 안에 대장주들 중심으로 점검을 해봤거든요. 이런 종목들 전략은 심플합니다. 급하게 올라갈 때 쫓아가기보다는 조정 나올 때 사서 올라갈 때 일부 좀 비중 줄이고 그 안에서 순환매 계속 돌아가니까 그에 맞게끔 대응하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이죠. 또 한 주 기운차게 시작을 하시고 또 이번 주 의미 있는 성과 있는 한 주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